두 일 차 방정식, 자, 이거 이 그래프의 교점이 제사 사분면에 있을 때 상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먼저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마이너스 y만 넘어가면 되겠죠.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 자, 이거 y절편이 마이너스 사고요. 이렇게 기울기가 이입니다. 기울기 이면 이 정도 될 거예요. X절편도 구해보면 y가 영일 때, 자, x값이 이거 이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제가 파란색으로 그려볼게요. Y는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입니다. 지금 m이 미지수기 때문에 정확히 기울기는 알 수 없어요. 근데 y절편이 일인 건 알 수 있죠. y절편이 일. 자, 요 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자, 직선인데 교점이 사 사분면, 자, 여기가 사 사분면, 이쪽에서 만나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만나는 거, 이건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겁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런 거 아니고, 자, 이쪽에서 만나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근데 이거 m값의 이제 범위를 구하는 겁니다. 자, 범위를 구할 건데요. 이럴 때는 이제 기울기를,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m입니다. 자, 기울기를 작은 것부터 쭉 키워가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작은 거. 아무리 작아도요, 자, 교점은 여기서 사 사분면 생깁니다. 자, 작은 거 상관없어요. 쭉 작다가 점점점 커지면서 어디냐면은 요 점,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 점 지나기 전까지. 그러니까 요 점은 포함이 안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 작은 것들은 다 되는 겁니다. 요 사이에 있어야 돼요. 직선이. 그래야지만이 교점이 사 사분면에서 생깁니다. 그러면 자, 이때 이 기울기를 구해보면 여기서 x 증가량이 이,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단 작아야 됩니다. 그렇죠? 작고 뭐 더 이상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여기서 마이너스 m인데, 자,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 양변에 자, 마이너스 일을 곱해보면 m이 되고 이건 이분의 일이 되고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의 반대가 됩니다. 네, 답은 자, m은 이분의 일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